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문제 사십육 번 엔트로피 생성과 손실 일 문제 풀어드릴게요. 자, 칠백오십 도와 이백 도인 두 열원 사이에서 작동하는 열기관이 있다. 열기관에 공급하는 열량이 천삼백 킬로줄이고 출력이 사백오십 킬로줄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기관의 엔트로피 생성량, 열기관, 열기관의 손실 일 갖다 구하라 라고 하네요. 자, 이런 문제 나오면 항상 그림부터 그리고 본다. 어떻게? 바로 이렇게 그림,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얘가 열기관이야. 엔진. 열기관의 사이클은 시계 방향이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가 고열원, 여기가 저열원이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래 놓고 또 이 고열원에서 열기관으로 큐에이치라는 열을 공급하고, 그리고 열기관은 와 더블유 넷이라는 순일을 하게 되면서, 그 다음에는 열기관은 저열원 티엘로 큐엘이라는 열을 방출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치? 자, 그러면은 이 열기관의 엔트로피 생성량 한번 구해볼게요. 자, 사이클 적분을 취하되 T분의 del large Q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열기관 입장에서는 바로 고온부가 티에이치라는 온도에서 큐에이치라는 열을 공급하지. 그럼 티에이치분의 큐에이치가 바로 엔트로피가 된다. 열기관에 대하여 큐에이치라는 열을 공급을 하기 때문에 그 티에이치가, 그럼 열기관 입장에서는 큐에이치라는 열을 받기 때문에 아 플러스 큐에이치가 되는 겁니다. 자, 플러스 그 다음에는 저열원의 온도 티엘분의, 자, 그럼 열기관은 바로 저열원으로 열을 방출합니다. 큐엘. 큐엘이라고 잡는데 아 방출의 의미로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놓고 플러스 비가역성에 기인한 엔트로피 생성량 해놓고 영 이렇게 잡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래놓고 여식 한번 세워볼까요? 자, 티에이치, 티엘은 절대 온도입니다. 자, 칠백오십 도니까 와 이백칠십삼 점 일오 플러스 칠백오십 켈빈이다 라고 잡을 수가 있겠고요. 자, 큐에이치 뭐야? 공급 열량이 이제 천삼백 킬로줄이다. 천삼백 킬로줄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플러스, 자, 티엘 얼마죠? 저열원의 온도 이백 도니까 와 이백칠십삼 점 일오 플러스 와 이백 켈빈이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다. 그치? 그럼 마이너스, 자, 큐엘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천삼백 킬로줄에서 사백오십 킬로줄 빼면 돼. 자, 이거는 뭔 말이냐면 바로 이거야. 자, 더블유넷 순일이라고 하는 녀석은, 출력이라고 하는 녀석은 큐에이치, 공급된 열량에서 방출하는 열량을 빼면 된다고. 자, 여태 이 방출하는 열량은 무조건 크기값, 플러스 값을 넣어줘야 된다는 거 잊지마. 자, 그러면 보자. 더블유넷이 바로 출력 사백오십 킬로줄이 돼야 되겠네요. 그럼 큐에이치는 얼마죠? 천삼백 킬로줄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큐엘은 얼마라는 거지? 큐엘은 천삼백 킬로줄에서 사백오십 킬로줄 빼는 거니까 와, 연마 팔백오십 킬로줄이 되면 되지 않-, 않을까? 그렇겠지. 왜? 천삼백에서 팔백, 팔백을 빼면 오백, 오백에서 오십을 빼면 사백오십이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따, 자, 따라서 큐엘은 <clears throat> 바로 얼마 집어넣으면 돼요? 큐엘에다가는 팔백오십 킬로줄을 넣, 넣고요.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태 이 마이너스 의미가 뭐라고? 열기관이 방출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플러스 세타 해놓고 영 요렇게 풀어주면은 게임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세타가 얼마가 나오냐면은 영 점 오이오팔팔 킬로줄 per 켈빈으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열기관의 엔트로피 생성량이에요. 자, 이제 열기관의 손실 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기관의 손실 일, work loss는 열기관에서는 무조건 티엘 세타가 된다. 티엘 세타. 이거는 뭔 말이냐면은 바로 카르노 일 빼기 실제 일이라고 하면 된다고. 얘가 뭐라고? 카르노 일. 얘가 뭐라고? 실제 일. 카르노 일에서 실제 일을 빼면 티엘 세타가 된다고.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이 각각의 일들을 구할 필요 없어. 열기관의 손실 일은 그냥 티엘 곱하기 세타야. 그래서 바로 W loss 손실 일은 티엘 곱하기 세타이기 때문에 티엘이 뭐죠? 저열원의 온도니까 이백 도를 절대 온도로 환산한 거. 이백칠십삼 점 일오 플러스 이백 켈빈이 돼야 되겠죠. 곱하기 세타는 얼마죠? 영 점 오이오팔팔. 와우, 영 점 오, 이, 오, 팔, 팔 킬로줄을 일 켈빈으로 나눠버린 값을 이렇게 곱해줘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백사십팔 점 팔이 킬로줄이다라고 하는 열기관의 손실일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 사십육 번 한번 풀어봤고요. 여러 문제 기초문제로도 잘 나온다.